대한민국 시니어를 위한 연금제도 총정리. 나이가 들면 누구나 가장 먼저 걱정하는 것이 바로 노후 생활비입니다. 현역 시절에는 월급이 있으니 생활이 가능하지만 은퇴 후에는 소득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시니어 분들을 위해 다양한 연금 제도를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연금은 단순히 돈을 받는 제도가 아니라 안정적이고 존엄한 노후를 보장하는 장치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기초연금, 퇴직연금, 직역연금, 개인연금까지 대한민국의 주요 연금 제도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1. 국민연금, 대한민국 노후 생활의 뼈대. 국민연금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공적연금 제도입니다. 18세 이상 60세 미만 국민이라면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되어 있고, 직장인은 회사와 본인이 절반씩 보험료를 내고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는 본인이 전액을 부담합니다. 언제부터 받을까? 현재는 만 63세부터 수령할 수 있고 점차 만 65세까지 올라갑니다. 얼마나 받을까? 가입 기간이 길수록 낸 금액이 많을수록 연금액도 커집니다. 예를 들어 20년 이상 꾸준히 낸 분은 매달 생활비로 쓸만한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기 연금도 가능할까? 네, 만 60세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1년 당기면 6%씩 줄어드니 신중히 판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5년 일찍 받으면 무려 30%가 줄어듭니다. 유족연금 제도. 가입자가 사망하면 배우자나 미성년 자녀가 유족연금을 받습니다. 혼자 남은 배우자의 생활을 돕는 제도입니다. 만약 과거에 보험료를 못 낸 기간이 있다면 추후 납부 제도로 다시 낼 수 있습니다. 노후 연금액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니 알아두면 좋습니다. 2. 기초연금, 어르신을 위한 든든한 보완책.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만으로 생활하기엔 부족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정부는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 어르신께 기초연금을 드립니다. 얼마나 받을 수 있나? 2025년 기준 최대 월 40만 원 정도입니다. 부부가 모두 받을 경우에는 일부 줄어듭니다. 누가 받을 수 있나? 단순히 나이만 채운다고 다 주는 건 아닙니다. 소득과 재산을 평가해 기준 이하일 때 받을 수 있습니다. 금융자산, 부동산, 자동차도 평가 대상이 되니 참고하세요. 신청은 어떻게? 주소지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하거나 온라인 복지로 www.bokjiro.go.kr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꼭 알아두세요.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주지 않습니다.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3. 퇴직연금, 일한 만큼 돌려받는 제도. 직장 생활을 하셨던 분들은 퇴직 시점에 퇴직금을 받습니다. 예전에는 한꺼번에 받는 경우가 많았지만 요즘은 연금처럼 나눠서 받는 퇴직연금 제도가 많이 활용됩니다. 퇴직연금의 세 가지 방식. DB형, 회사가 정해진 금액을 보장합니다. 직원 입장에서는 안정적입니다. DC형, 회사가 매년 일정 금액을 내고 직원이 직접 운용합니다. 투자 성과에 따라 연금액이 달라집니다. IRP, 개인형 퇴직연금, 퇴직금을 개인 계좌에 넣고 본인이 직접 운용합니다. 추가 납입도 가능하고 세액 공제 혜택이 있어 절세 효과가 큽니다. 왜 연금으로 받는 게 유리할까? 퇴직금을 한 번에 받으면 세금이 크게 붙지만 연금으로 나눠 받으면 세금이 줄어듭니다. 무엇보다 생활비를 꾸준히 확보할 수 있어서 안정적인 노후 생활이 가능합니다. 4. 직역연금, 공무원, 군인, 교직원의 혜택. 특정 직업에 종사했던 분들은 일반 국민연금 대신 직역연금을 받습니다. 공무원연금, 국가지방 공무원으로 근무한 분이 대상입니다. 연금액이 국민연금보다 크고 유족연금도 넉넉한 편입니다. 군인연금, 일정 기간 이상 복무한 군인이 대상입니다. 짧게 근무하고 전역한 경우 국민연금과 연계되기도 합니다. 사학연금, 사립학교 교직원에게 지급됩니다. 안정성이 높고 금액도 비교적 큽니다. 다만 재정 부담 때문에 점차 국민연금과 비슷한 수준으로 개편되는 추세입니다. 퇴직 시점의 규정을 꼼꼼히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5. 개인연금, 내가 스스로 준비하는 미래. 공적연금만으로 부족하다면 스스로 준비할 수 있는 개인연금도 있습니다. 노후 생활 수준을 유지하려면 개인연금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개인연금저축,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가입할 수 있고 연간 납입액의 일부를 세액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연금보험, 보험사에서 판매하는 상품으로 비교적 안정적으로 지급됩니다. 연금펀드, 투자 상품으로 수익률이 높을 수도 있지만 위험이 따릅니다. 개인연금은 자신의 성향에 맞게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정성을 원하면 보험, 높은 수익을 원하면 펀드처럼 선택하면 됩니다. 6. 연금 제도를 활용할 때 꼭 알아야 할 점. 연금을 받을 때 몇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중복 수령 가능. 국민연금, 기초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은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소득이 많으면 기초연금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세금 문제. 연금은 받을 때도 세금이 붙습니다. 한 번에 받으면 세금이 크고 나눠 받으면 세금이 줄어듭니다. 따라서 분할 수령이 유리합니다. 신청주의 제도. 국민연금처럼 자동으로 지급되는 경우도 있지만 기초연금, IRP 같은 것은 반드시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제도의 변화. 고령화 사회가 심화되면서 연금 제도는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최신 정보를 국민연금공단, 주민센터, 금융기관을 통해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마무리. 연금은 단순히 돈을 받는 제도가 아니라 시니어의 삶을 지탱하는 든든한 안전망입니다. 국민연금은 기본 생활비를 책임지고 기초연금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퇴직연금은 직장생활의 결실을 연금으로 돌려주고 개인연금은 내가 원하는 생활 수준을 지켜줍니다. 이 네 가지 연금 제도를 잘 활용하면 노후의 경제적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신청하고 제도를 이해하며 나에게 맞는 연금을 선택하는 것이 결국 행복한 노후를 만드는 지름길입니다.